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총기가 아니고 수집용 지폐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몇 종류 있는데 그 중에서 조금 좀 특이하다 싶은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이거는 제가 볼 때 제법 오래된 건데요. 주위에 있는 사람이 그냥 한국에서 가져온 건지 저한테 주고 갔어요. 선물로. 그냥 이거 뭐 나 필요 없다 그러면서 자기 할아버지, 아니 자기 아버지가 한국전에 가서 뭐 가지고 왔나 봐요. 제가 뭐 제대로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. 아시는 분 나중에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이렇게 요렇게 생겼고요. 또 요것도 똑같은 100원이고요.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뭐 몇 년도에 만들어졌는지 이거 뭐 자세한 내용을 아는 게 별로 없어요. 한문이 여기 적혀 있긴 한데 제가 이거 한문도 지금 다 까먹었어요. 오랫동안 한문을 사용을 안 하니까. 오케이, 요렇게 되어 있고요. 또 이제 요거는 좀 특이해요. 이거는 북한에서 만든 거예요. 함경남도 인민상위회인가? 제가 지금 한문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. 1949년 10월 3일인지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게 또 한문을 까먹어서 제가 모르겠어요. 식량 뭐 바꿀 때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글자가 또 적혀 있어요. 이렇게 한문으로. 요거 좀 아시는 분들 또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제가 잘 모르는 거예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가지고 온 건데요. 제가 시골에 있을 때 그 친구 할아버지가 옛날에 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었나 봐요. 근데 이걸 이제 한 장 주길래 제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어요. 이건 지금 그러니까 이게 아마 제가 한 35년 전에 제 고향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. 이승만 박사님, 이승만 건국 대통령 계시고, 그 다음에 이거는 100원짜리인데 제가 이거 중학교 때 쓰던 거 그럴 거예요. 깨끗해서 신품이라서 제가 이렇게 <laughs> 만들어 왔어요. 지금 한국 돈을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요거 두 장입니다. 요거과 요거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미국에서 같은 달러라도요, 이렇게 이제 수집품은 좀 달라, 일반 5달러짜리인데 앞면과 뒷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대신에 요 빨간 글씨가 5달러보다 가격이 더 많아요. 대신에 여기에 또 5달러 중에서 또 빨간 별이 있으면 더 비싼데 제가 지금 빨간 별 가지고 있는 건 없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 2달러짜리고요. 1953년도 거.
이제 이게 같은 1달러짜리보다 좀 더 비싸요. 요거 이제 같은 2달러짜리 있죠. 이렇게. 요거는 이제 뭐 그냥 2달러밖에 안 해요. 근데 요 빨간 2달러짜리는 조금 더 비쌉니다. 그 다음에 또 20달러, 같은 이게 지금 현재 사용하는 20달러거든요. 그런데 20달러 중에서도 여기에 별이 있죠. 요 별이 있는 거는 또 20달러보다 더 가치가 있어요. 그렇게 뭐 많이 안 만들어서 그러나 봐요. 자, 또 그 다음에 이제 1달러짜리. 저한테 이제 가지고 있는 한 장 가지고 있는데 이게 1923년인가요? 1924년인데 이게 라지 빌 그래가지고 일반 1달러짜리보다 더 커요. 이렇게 크기가 다 다르죠, 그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건 지금 너무 상태가 안 좋은데 얼마 하는지는 지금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와 비교하자면은 이렇게 차이가 나요. 이게 라지 빌이에요. 이거 일반 요즘 사용하는 거고요. 자, 요거는 또 같은 1달러짜리인데 이건 silver certificate 그래가지고 1957년도에 만든 거예요. 상당히 깨끗해요. 이런 건 이제 조금 값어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같은 요즘 사용되는 이제 언제 몇 년도에 만들었나, 이게 2013년도에 만들었는데 요 별표가 있죠. 요 별표가 있는 거는 또 조금 비싸요. 1달러보다 더 값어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신형인데 신품이라 제가 그냥 가지고 다른 거와 비교하려고 보여드린 거예요. 이거는 2004년도에 만드나 그러네요. 자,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 요거예요. 요거는 이제 제가 알아봤을 때 스파이용 지폐라 그래요. 1988년도에 만들었는데 요게 이제 다른 거와 어떻게 다른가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 모양은 똑같아요. 그런데 자, 이건 1달러하고 요거하고 이제 불빛에 비춰보면요, 요 부분이 다르죠. 여기가 두꺼워요. 이게 이제 제가 편의점 할 때 한 20년 전에 편의점 할 때 손님이 주고 가서 1달러 하고 사서, 그런데 만져보는데 너무 여기가 차에 두꺼운 거예요. 여기가 요 부분이. 그리고 불빛이 비춰보니까 이렇게 시커매요. 이렇게. 그래서 한만 두드려 봐도 뭔가 있는가 싶어서 찾아봐도 내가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여기 보면은요, 파켓이 있어요. 이렇게 제 손가락이 들어가요. 보세요.
이런 식으로. 이게 뭔가 이제 그 지폐 전문가 아니면 동전 수집하는 사람한테 이걸 내가 한번 보여드렸어요. 이게 어떤 거냐 도대체 좀 알아봐 달라고. 그래서 하니까 이게 아마 그 스파이들이 세관을 통과할 때 여기 뭐 컴퓨터 칩이라든지 뭐 이런 뭐 마이크로 필름 같은 거 넣어 다니는 것이었지 않나 그렇게 추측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스파이 머니를 보여드리는 거예요. 호주머니가 있는 1달러 이거 안 보셨죠? 정말 보기 힘들 거예요. 이렇게 똑같아요. 보기에는. 그 모양은 정말 똑같아요. 오케이. 오늘은 요게 압권입니다. 정말 보기 힘든 스파이용 $1 지폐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